안녕하세요. 어떤 일로 연락 주셨을까요?의 대한변협 등록 가사법 형사법 전문 변호사 지세훈 변호사입니다. 자, 오늘은 재산분할에 있어서 중요하게 생각해야 될 게 무엇인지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 자, 일반적으로 부부 공동재산에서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는 것은 집과 관련된 것입니다. 이제 자가인 경우에는 소유하고 있는 아파트, 만약 전세로 어딘가에 들어가 계시다면 그 전세금, 이게 결국 비중이 가장 크죠. 그래서 이제 이거를 어떻게 나눌지에 대해서 많이들 상담 요청을 주시는데요. 많은 분들이 간과하시는 게 얼마를 받을 수 있을지에 대해서 관심이 참 많으신데 이거를 어떻게 받을 수 있을지에 대해서는 별로 관심이 없으시다는 거예요. 얼마를 받을 수 있을지도 중요하지만 언제 어떻게 돈을 받을 수 있을지도 상당히 중요합니다. 근데 이제 이 부분에 대해서는 많이들 생각을 못하고 계신 것 같아서 오늘은 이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자, 이혼소송 상담을 받으러 오시는 분들이 많이 여쭤보시는 것 중에 하나가, 변호사님, 제가 상대방이랑 좋게 좋게 끝내고 싶은데 얼마를 받을 수 있을까요? 라고 여쭤보시죠. 아, 근데 그거는 솔직히 말씀드려서 상대방에게 달린 겁니다. 그러니까 상대방이 얼마를 주고 이혼할 생각이 있는지에 따라서 달라지는 것이에요. 만약에 상대방이 나는 양보할 생각이 없다, 판결이 나면 그 금액을 주겠지만 그 전까지는 내가 얼마를 제시하거나 할 생각이 없다라고 하면 그거는 제가 뭐 얼마를 말씀드려도 안 되는 거고, 진짜 이혼을 빨리 하시고 싶으시면 재산분할을 포기해야 되는데 또 그건 아니시잖아요. 이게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 아니 그래도 객관적으로 어느 정도 말씀을 해주시면 그거 바탕으로 상대방이랑 한번 얘기를 해볼 수 있지 않을까요? 내지는 변호사님이 배우자를 설득을 좀 해주시면 안 될까요? 이렇게까지 말씀을 하시는데, 본인이 재산분할을 해줘야 되는 입장이라고 가정을 했을 때 굳이 먼저 본인이 나서서 재산분할을 해주겠다고 얘기할 이유가 뭐가 있을지를 한번 생각을 해보셔야 돼요. 막말로 어차피 판결 나면 그때 가서 재산분할 해주면 되는데 굳이 내가 나서가지고 먼저 재산분할 해줄 필요가 있느냐, 이렇게 생각하기 마련이죠. 자, 예를 들어서 제가 재산분할하면 오억 정도 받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라고 말씀을 드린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그 얘기를 듣고 배우자한테 가서 얘기를 합니다. 내가 변호사한테 얘기를 듣고 알아봤는데 오억 정도에서 우리 합의를 하자. 그래 알겠어 오케이 할 사람이 과연 몇 명이나 있을까요? 세상에 변호사는 참 많습니다, 여러분. 제가 매번 말씀을 드리지만 듣고 싶어하는 얘기를 해주는 변호사가 없지 않아요. 그러니까 아무리 저한테서 오억이라는 얘기를 듣고 가셔도 상대방이 다른 변호사한테 삼억이라는 얘기를 듣고 오면 어차피 조정이 안 되는 거죠. 뭐 이제 네가 오억 들었고 내가 삼억 들었으니까 사억에 합의를 하자. 어, 그렇게 얘기가 될 경우가 많지는 않을 겁니다. 근데 어쨌든 금액에 대해서는 대략적으로 합의를 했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우여곡절 끝에. 자, 중요한 건 그럼 그 돈을 어떻게 마련해서 언제 줄 것인지, 나한테 언제까지 돈을 줄 것인지 이 얘기를 하셔야 됩니다. 근데 이제 또 이 얘기를 하면, 아, 내가 지금 당장 돈이 없는데 이 집이 팔려야 주지, 집 팔리면 그때 줄게 라고 얘기를 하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집이 언제 팔리나요? 지금처럼 거래 절벽이다 뭐다 해가지고 집이 묶여버리면 하염없이 기다려야 되는데, 근데 이제 알고 계시죠. 이 사람 지금 집 빼고는 남는 게 없다. 결국 나한테 돈을 주려면 이 집을 팔아야 된다. 이제 이런 경우에 마음으로는 이해를 할 수 있어도 받아들이기가 쉽지 않죠. 언제까지 기다려야 되는지, 그리고 기다리는 도중에 집을 팔아버리고 뭐 잠적을 한다든지 나몰라라 하면 어떻게 할지, 아니면 집이 안 팔린다는 핑계로 마냥 집값 오를 때까지 버티고 있으면 나는 어떡하지, 이런 생각을 하실 수밖에 없어요. 그 와중에 집값이 막 올라가고 처음에 내가 약속 받았던 금액으로 재산분할 받는 게 불리하다고 느껴질 정도로 집값이 막 올라가면 이럴 땐 또 어떻게 해야 될까? 반대로 막 집값이 떨어져 가지고 상대방이 처음에 약속한 금액도 못 주겠다고 하면 어떻게 할까? 이 경우의 수가 너무나 다양해요. 그래서 이런 걸로 머리 아프기 싫으시면 그냥 조정을 하거나 소송을 하거나 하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그렇게 하는 편이 조금이나마 예측 가능성을 높일 수 있어요. 그러니까 차라리 조정을 하면서 언제까지 얼마 딱 박아놓고 그렇게 해버리면 상대방이 어떻게든 돈을 마련해야 되니까 억지로라도 집을 팔 수밖에 없거든요. 뭐 집을 급매로 내놓는다든지 해서. 근데 이제 상대방 의사에 반해서 언제까지 집을 팔아라 라고 하기는 어렵죠. 그런 식의 조정을 하기가 참 어렵습니다. 왜냐면 이제 사람인지라 집값이 그래도 좀 올랐을 때 팔고 싶을 거잖아요. 근데 딱 언제 시세로 해서 그대로 집을 내놓고, 근데 또 그때 시세로 집을 내놓는다고 해서 집이 팔리느냐, 당장 팔리느냐, 그것도 아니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저는 이제 가급적이면 그냥 언제까지 얼마 지급받는 것으로 하는, 다만 이제 조정일로부터 크게 떨어지지 않은 기간에 나눠서 받는 한이 있더라도 얼마를 지급받기로 하는 식의 조정을 하는 것을 권해드려요. 근데 이제 당사자끼리 이런 식의 합의가 가능할 수도 있지만 이게 어려워요. 그러니까 조정장에서 막 그 조정위원이 권유를 하고 설득을 하고 옆에서 변호사들이 얘기하고 해서 사인을 하면 그때부터는 그걸 물을 수가 없지만, 그냥 당사자끼리 재산분할 관련해서 얘기가 오고 가고 문자 주고받고 뭐 이런 식의 합의를 하는 것만 가지고는 언제든지 상대방이 시장 상황에 맞춰서 손바닥 뒤집듯이 태도를 뒤집을 수 있어요. 그리고 뭐 집이 안 팔린다는 핑계를 대거나, 사실 집은 싸게 내놓으면 팔릴 수밖에 없어요. 근데 이제 재산분할 해주는 입장에서는 그렇게 집을 손해보면서까지 내놓고 싶지 않기 때문에 그렇게 안 하는 것일 뿐이죠. 그래서 이제 두 분이서 이혼 얘기를 하실 때 집이 팔리면 뭐 어떻게 한다 이런 식의 합의는 가급적이면 하지 않으시는 게 좋아요. 집이 안 팔릴 수 있고 안 팔 수 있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여기서 한 가지 더 말씀을 드리면, 이제 집을 판 돈을 반반 나누기로 한다 뭐 이런 식의 합의를 하려고 하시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이것도 각자의 계산법이 다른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집을 판 돈, 그러니까 처분한 금액을 가지고 반반 나눈다는 것에 대해서 어떤 분은 처분한 금액을 이로 나눈 그 돈을 내가 받는다 라고 생각을 하시지만, 또 어떤 분, 재산분할 해주시는 분들의 경우에는 이 아파트를 처분해서 내가 세금 내고 복비 내고 뭐 이런 거 다 제한 그 나머지 금액을 이로 나눈다고 생각을 하시고 막 이렇거든요. 그래서 서로의 계산법이 달라요. 그러니까 단순히 반띵한다, 뭐 반틈 반틈 나눈다라고 말씀을 하시지만 그 기준이 되는 금액이 다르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도 사실 다툼의 여지가 있고, 재산분할 받으시는 분 입장에서는 사실 그 세금 문제는 고려할 것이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재산분할 할 때, 그러니까 판결을 받을 때 그 부부 공동재산의 현재 시세에 대해서만 고려를 하지, 그걸 처분했을 때 나오는 세금이나 복비나 뭐 이런 거에 대해서까지 고려하지 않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처분할 때 과연 세금이 얼마나 나올지, 세금이 나오기나 할지 뭐 이런 거에 대해서도 분명히 알 수 없는 것이고, 자, 예를 한번 들어보면 처분한다고 하고 막 본인이 이제 여러 채의 주택을 가지고 있어가지고 양도세가 크게 나와요. 그런 거 전제로 재산분할 금액을 막 계산을 해놓고 그걸 전제로 돈을 지급을 해준 다음에 증여를 누군가에게 할 수 있잖아요. 그러면은 세금이 안 나오게 되니까. 그러니까 여러 가지 경우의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 세금까지 다 계산해 가지고 재산분할 따지고 이러는 거는 큰 의미가 없다는 거예요. 뭐 그렇게 계산한 금액도 나쁘지가 않아 가지고 내가 그 돈만 받고 이혼을 해주겠다 라고 하면 모르겠는데, 재산분할 받는 입장에서는 당장 그 상대방이 얘기하는 세금 뭐 이런 거를 크게 고려하실 필요까지는 없다 라는 게 저의 생각입니다. 그러니까 재산분할을 좋게 좋게 끝내고 싶으시다면 단순하게 가져가셔야 돼요. 그러니까 막 계산기 두드려 가지고 이거를 몇 프로로 계산했을 때 내가 얼마를 가져가야 손해를 보지 않는지 이런 생각을 하시기보다는 내가 얼마를 받고, 그러니까 언제까지 얼마를 받고 이혼을 해 줄 건지, 아니면 반대로 얼마를 주고 이혼을 할 건지, 일단 그것만 생각을 하셔야 돼요. 재산분할에 막 조건이 붙는 순간 돈 받기가 상당히 어려워집니다. 제가 오늘 이 말씀을 드리고 싶었어요. 그러니까 이혼 상담을 받으러 오시는 분들이 너무 재산분할을 복잡하게 생각하시거나 아니면 정말 따박따박 십 원 하나까지 계산해서 돈을 받고 싶어 하시는 경우가 종종 있는데, 그러니까 잘 따져보셔야 돼요. 이게 돈뿐만 아니라, 그러니까 단순히 금액적인 부분만 아니라 이 돈을 언제 어떻게 받을지, 그거에 따라서 내 삶이 어떻게 달라질지도 생각을 하셔야 되거든요. 물론 땅 파서 돈 나오는 거 아니고 버티고 버텨가지고 뭐 일 년이든 이 년이든 버텨가지고 몇 천이라도 더 받으면 좋은 게 아니냐라고 생각을 하실 수 있어요. 그런 분은 소송을 빨리 하시면 되고, 근데 어쨌든 부부 사이인데 내 감정 소모가 너무 심할 것 같다, 그러니까 나는 적당히 끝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분명 계시거든요. 이제 와서 돈이 무슨, 그냥 더럽고 치사하니까 그냥 그 돈 상대방 가지라고 하고 나는 빨리 끝내고 싶어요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시거든요. 이제 이런 경우에는 상대방한테 양보하는 만큼 돈이라도 좀 빨리 받게 조정을 하거나 좀 더 확실한 방향으로 사건을 이끌어 가야겠죠. 이제 또 잘해주면 한도 끝도 없다고 금액적으로도 양보를 해줬는데 나중에 막 시기까지 조절해 달라고 하고 뭐 집이 안 팔리고 집값이 떨어지고 이랬다면서 돈을 더 깎아달라고 하고 뭐 이렇게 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드리고자 하는 말씀은 이혼 재산분할 생각을 하실 때 언제 어떻게 받을지, 그리고 상대방이 돈을 어떻게 마련할 수 있을지에 대해서도 한번 고민을 해보시고 그걸 바탕으로 얘기를 좀 해보셔라. 상대방이 어떤 핑계를 대면서 요리조리 빠져나가려고 할지도 생각을 해보셔야 됩니다. 언제까지 돈을 안 주면 연 십이 퍼센트 이자가 붙는다라는 내용의 조정조서 판결문만큼 상대방을 압박할 수 있는 수단이 또 없으니까요. 그러니까 가급적이면 최소한 조정을 통해서 이혼을 하는 걸 고려해 보셔라. 특히나 재산분할이 큰 금액이 걸려있는 경우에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상대방이 내가 돈이 있어야 주지 지금 아파트 하나, 어, 이게 내 집인지 은행 집인지 모를 이 아파트 하나 가지고 지금 돈을 달라는 거냐, 음, 네가 주담대 이자를 내기를 했냐 뭘 냈냐 하면서 막 또 잔소리를 하면 빠르게 조정 신청하시고 이제 그 전에 필요하면 가압류나 뭐 이런 것도 같이 걸고 그렇게 상대방을 압박을 해서 적절한 시기에 적당한 돈을 받으시는 걸 한번 고려해 보셔라. 그냥 마냥 가만히 앉아가지고 계산기 두드린다고 해서 상대방이 당연히 그 돈을 주는 건 아니다라는 생각을 하시고 이혼을 결심하셨다면 빨리 이혼소송 경험이 풍부한 저 같은 대한변협 등록 가사법 전문 변호사 지세훈 변호사의 도움을 받아보셔라라는 말씀을 이렇게 한번 드려봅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얘기는 여기까지이고요. 오늘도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다음 에피소드에서는 더 흥미롭고 유익하고 현실적인 그런 법률 이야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대한변협 등록 가사법 형사법 전문 변호사 지세훈 변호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